자, 이 그림은요, 버림받은 꽃의 눈물, 버림받은 아픈 꽃의 눈물이죠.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이렇게 다 눈물 흘리는 버림받은 꽃. 여러분, 제가 꽃을 많이 그리죠? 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되게 약해요. 꽃은 누가 꺾으면 꺾일 수밖에 없지, 그치? 약자를 의미해. 그래서 남존여비를 겪은 약한 여자 또는 장애인, 약자를 의미해요. 아무 힘이 없는. 또 하나 아름다워. 약해서 아름다워요. 강할 때보다 약할 때 더 아름답죠. 약자의 아름다움과 아픔을 동시에 가지고 있고, 또 여자를 의미하니까 수치가 같이 있어요. 성, 팔고 사는 성, 창녀 이런 느낌이 있어. 그래서 수치도 같이 있고, 꽃의 테마가 약자의 아픔과 수치, 존재의 수치 아픔과 막 여러 가지를 청산을 시켜요. 그러면서도 굉장히 아름답고 누구에게나 순순히 꺾여주는, 또 순종의 의미까지 있어. 그 꽃을 주제로 순종도 그리고 아픔도 그리는데, 특히 이 꽃은 되게 버림받아서 굉장히 아픈, 아름답지만 아픈 꽃을 그렸어요. 그래서 그 여자들의 마음속에 되게 사랑받고 싶고 사랑받았던 아름다운 기억과 함께 아픔이 있는 아기들의 그런 여자의 수치, 버림받은 수치와 아픔을 청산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굉장히 아픈데 아름다울 거예요. 처절한데 아름다울 거야. 그래서 버림받은 아픔을 치유가 잘 안 되는 아기들, 이 그림을 보면서 치유하시기 바랍니다. 버림받은 꽃의 눈물이에요.